안녕하십니까. BNF 급등주입니다. 신라젠 종목 세 번째 분석, 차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전에도 얘기했듯이 이 종목 2차 지지 저항선 돌파 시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 시기죠. 이 시기. 그죠? 7만원 초반, 그죠? 7만원 초반, 7만, 뭐, 한 1,000원 정도 되겠네요. 1,000원, 2,000원 정도 될 겁니다. 그 정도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요. 이후 주가는 급등을 하면서 올라갔으나 전에도 얘기했듯이 2차 지지 저항선 매수한 자리 있죠. 매수한 자리에서 맞고 다시 올라가야지 크게 갈 겁니다. 이 종목은. 이 종목이 지금 조정을 보이는 것은 일봉상 121선 매물대가 두껍기 때문에 쉽게 돌파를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매물을 소화하는 것으로 보이고 분봉상 2차 지지 저항선 저항을 받고 저항과 지지를 받고 반등 시 주가는 크게 움직일 것으로 보이며 121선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지지와 저항을 받고 반등을 할 경우 매수 못하신 분들은 이때 매수하셔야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2차 지지 저항선 하락 돌파 시는 손절로 대응하셨고 수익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동성제약 차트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에도 얘기했듯이 하락 이후 상승할 것으로 얘기했고요. 그러나 2차 지지 저항선에서 맞고 튕겨갈 때 크게 움직일 것으로 보이고, 만약에 2차 지지 저항선 하락 돌파할 때는 영선에서 한번 부닥치고 다시 올라올 것으로 얘기했습니다. 이때 과매도 단기 과매도권으로서 반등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지지 저항선을 받는 것으로 보이고, 다시 1차 지지 저항선, 그죠? 1차 지지 저항선 위로 올라올 경우 매수 준비를 하셨다가 다시 2차 지지 저항선 돌파 시 매수를 같이 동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 2차 지지 저항선 돌파 시에는 다시 주가는 크게 한번 갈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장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은 테이팩스로 보입니다. 테이팩스가 어느 정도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분봉상으로 봐도, 일봉상으로 보고 분봉상으로 봐도 지금 현재 상태는 크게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분봉상으로 보면은 1차 지지 저항선 돌파 후, 1차 지지 저항선 돌파 후 이때, 그죠? 매수 준비를 하시고, 그죠? 돌파 이후 주가는 약간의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2차 지지선, 분봉상으로 보면은 1차, 2차 지지선을 한 번에 힘차게 돌파 이후 지지를 받고요. 2차 지지선에서 받고 주가는 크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죠? 크게 움직이고 있어요. 이때 제가 MACD 차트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 MACD 차트 분석에 대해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그죠? 28,000원, 28,000원에서 매수를 하셨을 거라 봅니다. 이후 주가는 크게 상승을 하였고요. 상승을 하였고, 내일장도 주가는 크게 한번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약간의 조정이 온다 그래서 매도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수익권이신 분들은 잘 지켜보면서 수익 모드로 갖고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정도 자기가 이익권에서 감당할 수 있는 수익권에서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하시면서 계속 수익 모드로 끌고 가시면 큰 수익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9월 4일 셀트리온 주식들이 전체적으로 크게 상승을 하였습니다. 특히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장중 10% 가까이 상승하였다가 약간의 조정이 왔습니다. 현재 구간 MACD로 차트 분석을 하면은 과매도권 이후 상승을 하여 급하게 올라왔습니다. 급하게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가 MACD를 전에 공부했듯이 1차 지지 저항선 돌파 이후 매수 준비를 하고, 그죠? 매수 준비를 하고 관심을 갖고, 그죠? 관심을 갖고 2차 지지 저항선 돌파 시 같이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때 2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할 때 전에 차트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역배열 상태에서 돌파할 경우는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 현재 상태처럼 정배열 상태가 되어 있을 경우 2차 지지 저항선 돌파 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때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은 2차 지지 저항선에 한 번쯤은 이렇게 맞고 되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지 저항을 확인하러 한 번쯤은 내려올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내일장 같은 경우는 약간의 상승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승할 때 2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할 것인지 아니면은 맞고 밑으로 내려올 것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2차 지지 저항선 지금 매수하신 분들 중에서 수익권에 계신 분들은 MACD 2차 지지 저항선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돌파 시는 수익 모드로, 돌파를 못하고 저항을 받을 경우는 매도를 하시고 다시 조정을 받을 때 매수하시는 게 좋습니다.